자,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음.
저 융화 탔어요?
어, 엄청 빨라 이거. 나는 약간 깔짝깔짝하는 스타일이야. 그 네트워크 연결 자체가 되게 좋은 행동이 아니었다는 거네.
시봉다!
음, 그걸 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비비 상태로는 살아있을 수 있는데 사람이 되면은 못 사는 걸 수도 있어. 또? 아, 데드맨.
Got a moment, Sam? It's about the director.
음,
You've got to stop him, Sam. You've got to make the jump to Amelie's Beach as soon as possible.
음,
Get in and get her back.
알았어. 빨리 가. 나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너네가 계속 연락하잖아. 어, 뭐야 저. 헐. 걱정하지 마, 쌤. 내 이럴 줄 알고 총을 좀 준비했어. 왔다.
없는데 오빠
오, 또 고래 날아간다. 불쌍한 고래. 또 날아가? 아이고야.
많아요.
바이바이. 어, 어, 죽었어, 지금. 어, 그 다음 장면 드디어 나오네.
저 요즘은 근데 게임에 흥미 떨어졌어. <laughs> 게임 재미없어.
음,
어제 나 게임 안 했어.
자기 자식 엄청 아끼는 거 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와이프가 죽어서 그럴 수도 있어.
한 판인가 두 판 하다가 재미없어.
음, 또 혼자 남겨놔야 되잖아. <clears throat>
<laughs>
음,
그것도 재능이에요.
음,
오빠 칭찬하고 있어.
음,
우리 집 오빠는 오빠는 게임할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게임이 재미없으면 적이 없는 사람.
음.
신기하다.
응, 뭐야? 간 거 아니었어?
귀엽죠? 한결같잖아요, 사람이.
음.
왜요?
저 다이아드메이다.
누가요? 근데 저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대통령도 있고. 어, 아, 죽였어. 헐.
매력 있어. 하도
<clears throat> 전쟁터에 또 왔겠죠?
네.
매주 불쌍해. 네. 어, 베트남전이네 이번에? 뭔가 베트남전 느낌인데 이번에? 음, 딱 느낌이 베트남. 역시 간지는 아, 이게 보스지. 저 뽀, 저 뺏어왔나봐.
시간을 보내면 하고 열심히
멋지다. 어, 클리포드, 클리포드 엉거.
현대인들이 불쌍한 거야.
좀 멋있는데? 좀 간지남이야 역시.
좋아요.
나도 저거에 맞대응해서 빨간색 안경 껴줘야 되는데.
네?
저 야시경 멋있다.
아니, 여기 회사까지는 좋았어요. 그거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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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닫다. 멋에선 지지 않아. 어휴.
야! 너만 가면 어떡하니? 와, 라인 혼자 쫙 빼. 치사한 새끼. 와, 나는 어떡하라고.
나왔드야. 또 어떤 간지나는 자세로 나타날까요?
아, 위도 뭐지? 왜 이렇게 잘 써?
오. <clears throat> 역시 멋있다.
뭐야,
이건 최종 보스를 잘 골랐네. 불 좀.
뭐야?
<laughs> 불 좀 주세요. 아, 매즈도 타르 염색됐어.
맥도 잘 쓰긴 한데, 위도우가 말도 안 되게 에임이 튀었다가 갑자기 헤드를 때려.
사 인 소대, 사 인 분대. 매즈의 사천화.
말도 안 되게 갑자기 튀었다가.
근데 한 두 번밖에 안 빨아.
나 보이지도 않았는데 죽었어요.
오.
꼭 찼어요?
오.
히토리 히토리.
역시 폼은 다 잡아. 어. 응. 질 수 없지, 쌤.
<laughs>
차!
넌 착한 누가 했는데?
차! 계속 거라!
착한 동생들이네.
잡았다. You die. 쓰러뜨렸다.
아, 아닌데. 아, 아닌데.
음.
근데 은혜는 왜 안 웃어요? 어.
음.
강한 훈련.
아. 야, 비비 한번 만지게 해줘라. 그래.
아, 보고숨 타고 동대문까지 가고 싶은데.
음.
Baby,
요즘 많이 돼요.
we're getting out of here.
근데 동대문은 안 될 것 같아.
I promise.
어.
<laughs> 얼어 죽을 수도.
Give me back my baby.
Are you Clifford Unger?
음.
위에 햄스터 들어왔어요. 뭐야? 애씨 왜 이렇게 잘 쏴? 저 죽었거든.
Who are you?
How are you?
Are you the father?
어, 마주쳤어, 눈. 뭐야? 음.
They told me your name was Sam Porter. But you were Sam Bridges. My bridge to the future.
음.
아, 진짜 메이 쓰레기.
음, 잡았어, 지금. 보스전에서.
아, 오늘 안 풀리네?
보스전에서 승리했어. 그랬더니 지금
Sam, you bring people together. You're their bridge to the future.
응? 뭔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Come on, Sam. Stand up.
메르시죠.
약간 그러니까 완전 나쁜 놈은 아니었던 거야. 한번 안아보라고 주는데. 그냥 다이하드맨 이놈이 이놈 이놈이랑 샘 엄마가 나쁜 놈이었어. 얘는 그냥 아들을 찾고 싶은 사- 남자였을 뿐이야. 음. 샘 엄마자 그죠? 엄마가 시켰잖아요. 다이하드맨을 이용해서 비비를 매제의 아들을 비비를 만든 거잖아요. 어!
알비스 중에 이거 없다.
개반전인데? 매 뭐지?
Take B B and get out of this place. There's nothing I can do for your wife. I'm sorry. Now, if she orders me to do something, I have to do it. I have.
아,
But I served under you first.
아 다이하드맨은 얘를 살려주려고 그랬네.
Your family doesn't deserve this. Any of this.
빨리 떠나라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Why are you helping me? If they catch you.
Because you saved my life, sir. Again and again. When the brass sent us into the jaws of hell, it was you that brought us home.
어. 아, 또 그런 게 있었어? 샘 엄마가 나쁜 거였어?